어떤가?
어, 이쪽에 보였었는데 전번에.
이거, 이거 그때 뜯은 거 아이가? 이거 뜯은 거네.
한 포기, 아, 그때 줄기 안 끊어냈어요?
응.
음, 그때 한 포기에서 다섯 개 캤죠. 이쁜 거.
이거 이쪽에 뜯은 거. 이게 좀 응, 응.
음, 그러네요. 뺄까요?
맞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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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그건, 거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싹이 너무 작아서. 어, 나오네. 하나,
한 개 이렇게
하나에서 끝나는가.
예. 두 개,
두 개.
세 개.
끝이에요.
그렇지. 응.
덮어, 덮어. 열받아서 덮어. 우리 고구마 싹이 안 좋아서 제가 알이 없을까봐 굉장히 걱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 캘 때 되면 고구마 없을까 싶어서 한 포기 캐보자고 지금 오늘 이렇게 열어봤는데 이렇게 잘 달렸어요. 어, 세상에 뿌리, 잎이 약해서 안 달렸을 줄 알고 정말 걱정 많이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모든 하늘 땅 여러분들한테 다 감사합니다. 오늘 구월 이십삼일이에요. 울산에서 형부랑 언니가 놀러 왔는데 강제로 고구마를 캐라고 <laughs> 해가지고 언니가 도와주고 있어요. 형부랑. 이거는 꿀고구마인데 작년보다가 많이 달리지 않았네요. 원래 워낙 가물어서. 근데 굵은 게 작년보다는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달리진 않았지만. 이렇게 지금 언니가 도와주고 있고, 서방님이 저렇게 하나라도 흠집 안 나게 캐기 위해서 이렇게 캐고 있어요. 몇 개씩 달렸어요? 하나.
다섯, 여섯 개 많이 달렸다, 굵은 거.
<laughs> 별로 많이 안 달렸네. 세 개.
그거 한 보자, 오, 육, 칠, 팔, 십이, 백삼십, 한 백삼십오 일 정도 심은지. 근데 원래 가물어서 너무 많이 안 달렸어요. 지금 이렇게 캐는 모습. 꿀고구마 이렇게 캐고 있어요.
어이구, 아까도 찍히네.
하다 보면 그런 것도 나오는 거지. 다는 못 캐고 이렇게.
아이고, 캐나는 쓰고 가라 많다.
저기는 밤고구마 형부가 순 자르고 있고, 여기는 꿀고구마 조금 캐고 있습니다. 수확이 많이 나지는 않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 달린 걸 고맙게 생각해야죠. 밤고구마예요. 올 봄이 가물어서 그런지 굵은 게 별로 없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아직 어린 게 많아요. 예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근데 너무, 너무 어리지? 여기 한 나무에 이렇게 이렇게 달려있어, 한 나무에. 근데 한 보름 정도 더 있으면 더 굵어지려나. 오늘은 여기까지만 캐보겠어요. 이건 벌레가 먹은 것 같네. 이렇게 굵지는 않고 딱 먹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여기는 굵지는 않지만 이렇게 예쁘게 열렸네요. 한 헤아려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열렸네. 옹기종기 잘 또 모여있네. 속은 이렇게 노랗고
야, 이거
땅콩. 여기 쭉 캤는 게 그만큼 캤는데 이렇게 다 매달렸어요. 이렇게 저렁저렁 한 폭이 한 폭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일곱, 여덟 개를 땄는데 여기 이렇게 이만큼 지금 땄고요. 한번 해볼까요?
열아홉, 스물, 스물두 개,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개, 서른네 개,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사십, 사둘, 사셋, 사넷, 사십다섯 개, 사십여섯 개. 총 한 나무 요 나무에서 사십여섯 개 땄네. 땅콩 한 줄기에 많게는 오십 개도 달렸어요. 이렇게 한 줄기 오십 개 달린 것도 조금 전에 오십 개 달렸는 것도 캤어요. 농촌에는 가을이라서 먹거리가 풍성하네. 고구마, 땅콩, 단감, 대추.